이 띠들이 하필 속궁합까지 잘 맞으면 헤어지기 어려워. 이제 쥐띠하고 말띠, 그리고 소띠하고 양띠, 범띠하고 원숭이띠, 토끼띠하고 닭띠, 용띠하고 개띠, 또는 뱀띠하고 돼지띠. 지지고 볶고 아프고 난리 버거진데도 이게 참 골치 아파지는 거거든. 아셨죠, 여러분? 이게 충살은요, 그냥 부딪히고 싸우거든요. 부딪히고 싸워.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싸우면서도 또 보고 싸우면서도 또 보고 그러다가 정들잖아요. 그런데 서로 간에 편치 않은 거야. 그래, 그러한 관계에서 속궁합이 맞아버리면 그러다가 지치면 헤어질 것도 지칠 새 없이 진짜 백년 전쟁이 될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서로한테 이 불필요한 에너지를, 이게 한 삼 년에 끝날 걸 예를 들자면 이게 십 년도 갈 수 있고 이십 년도 갈 수 있고, 진짜 칼로 물베기 되고 또 왼수가 왼수가 따로 없어, 이거 저 인간아 하면서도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이렇게 살더라는 거지. 서로한테 힘들게 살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면 그 관계가 좋아 보이지 않고 서로 에너지 낭비를 하면서도 돌아설 수 없고 그런 거죠.